큐 이렇게 정확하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맞은 것 같은데 다시 할까요?
아, 다시 할까요?
네, 큐 주세요, 네, 피디님.
하이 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우리 이제 딱딱 맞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게요. 아이고.
다행입니다. 윤성민이 없으니까 합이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그래요?
아니, 또 오늘 윤성민 올라왔으면 또 경례하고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이러고.
반전이 있을 수도 있어. 반전이, 반전이, 반전.
올라오나요?
없어요. 진짜 오늘은 진짜 <laughs> 없어요.
네. 그래요. 오늘 아침에 문자가 왔는데요.
네.
난 틀린 것 같아.
<laughs> 어저께 그 삼겹살이랑, 예, 예.
그렇죠. 솥뚜껑 삼겹살을 먹고 있는 모습을 저희한테 마지막으로 남기고 <laughs> 산화하셨습니다.
<laughs>
어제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다고. 아, 참.
예, 30대 미만의 젊은 여성들과 <laughs> 미루어 짐작컨대.
알 수 없지만, 네네. 그렇죠. 그동안의 행적을 짐작하건대.
예, 예. 초전동에 있었답니다.
네.
혹시 목격을 하신 분은 <laughs>
신분은, 네, 제보 부탁드립니다. 네. 그 솥뚜껑을 엎어놓은 그 삼겹살집이었거든요. 네, 제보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혹시 그 사장님이라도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다음에 꼭 찾아가서 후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사하겠습니다. <laughs> 요즘에 술자리가 잦아요.
회식을. 네. 그러니까요. 아, 가장 인기가 많은 멤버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저보다 잦은 것 같아.
아니, 이쪽에서는 고성방가 하시고, <laughs> 거기는 어제 솥뚜껑을 엎어버렸어, 그냥.
저는 멤버가 뚜렷하잖아요.
아, 그렇죠.
항상 저는 멤버랑 같이 찍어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아, 그 멤버 아니면 창원 가시면 또 그 멤버, 그렇죠?
<laughs> 예.
그 멤버, 리멤버.
<laughs> 근데 거기, 윤 선생은 항상 고기, 안주나 술이나 멤버를 절대 안 밝.
맞네요. 아, 멤버를 밝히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먹은 것만 밝히고 아주 보안이 철저한, 예, 그러네요.
예, 예, 예. 철통 보안이.
아, 아주 그,
보안사 나왔나?
아니, 군대를 방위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아니, 아, 방위가 그 되게 그 훈련이 잘 돼 있거든요.
경찰 나왔다 했어요, 경찰.
아, 맞다, 맞다, 맞다. 경찰 운전병이네, 운전병.
<laughs> 예, 의경 나왔다 했어요.
맞네, 맞네. 맞다, 맞다, 맞다. 아, 죄송합니다. 네. 아, 또, 아, 이 땅의 방위분들께도 죄송합니다.
<laughs>
네. 경찰이 보안, 아, 그러면 그 보안과에도 잠깐 근무를 하거나 아니면 뭐, 보안 정보 담당 얘기를 주워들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뒤에 또 정보 담당하시는 분이 뒤에 차 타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이야기를.
정보가 중요하다. 그렇죠, 그렇지. 윤성병, 보안이 얼마나 중요한 줄 알아?
아.
이 민주주의가 말이야. 막 이런 식으로, 그렇죠?
<laughs> 나를 쏘고 그러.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가 말이야, 빨갱이를 얼마나 잡았는데 말이야. 이러면서. 어?
빨갱이, 빨갱이. 윤석민 선생을 누가 빨갱이라고 그때 뭐 파르티잔?
네. 아, 파르티잔?
예, 예.
누가 그랬습니까? 아, 어디 그 산에 있다고 아니면 우리 산에 올라온다고?
아, 산에 있다고 그랬구나.
얼굴 까매가지고 이게 파르티잔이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가끔 가면은 저희 혹시 월아산에 세 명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면은 저희 <laughs> 간첩 아니니까 신고하지 마십시오.
네. 네. 그렇죠. 저희가 아침에 그 랜턴을 끼고 올라오거든요.
<laughs> 오늘도 여기 와서 조금 밝아지네요.
불을 밝히고. 네네.
아, 오늘도,
점점 해 뜨는 시간이 늦어지고 있고, 오늘은 또 구름이 껴서 해도 아직 안 뜨네요. 지금 현재 시간이 한 6시 반쯤 됐을 텐데.
예. 아직 그 정도 됐을까?
볼까요? 6시 32분.
아, 그렇네.
아. 그래, 저희도 지금 올라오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걸 지금 언제까지 해야 될 것인가.
스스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우리 밝은 데로 갈 거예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빛을 더 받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예.
아, 밝아졌네요. 좋네요.
밝아졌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제는 거기를 갔지 않습니까?
예.
어디가?
황매산 같죠, 황매산.
네, 황매산 저쪽에 있는, 오늘은 지금 안 보여요.
아, 안 보이네요, 여기서.
네, 이쪽 어딘가? 어? 아니다.
보여요?
저건 아니다. 저건 아니다.
아, 저 아니에요.
네, 아니.
지평선 같아요, 저거는.
그러니까 저쪽에 있는. 그래서 어제 저희가 도대체 월아산이 어디냐 그거 가지고 <laughs> 한참 얘기 지속하고 오는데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봉수대를 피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한 명이 저기 황매산 가 있고 한 명은 여기 있으면서 여기서 불을 피우기로 했어요.
황매산 가 있고.
그래서 이제 아, 아니 불 말고 우리가 랜턴을 켜도 되잖아.
아, 제 생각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V자만 찾았잖아요. 랜턴이 저까지 갈까요?
아, 서치라이트?
아,
서치라이트? 그러면 조명사에 계신 우리 이진상님 협찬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사장님! 우리 조명도 업체 하시거든요. 요즘 아주 축제가 많아서 굉장히 바쁘시더라고요.
아, 그러시구나.
트러스 위에 이제 올라가는 조명.
제일 바쁜 시기죠, 지금 축제 기간이라서.
예, 네, 그렇죠, 그렇죠.
혹시 이제 거의 축제가 끝나가나요?
아, 거의 마무리 단계인 것 같아요. 어제 맞습니다.
어제가 유등축제 마지막이었고, 피프도 어제가 마지막이었나요?
네, 맞아요, 맞아요. 피프가 토요일 날 끝났던 것 같고요.
아, 그래요?
네네, 맞아요.
예.
이제 축제도 거의 이제 마무리되고 이제 추수해야죠, 추수 이제.
그 남은 게? 지금 아, 추수.
네네.
그 항공축제 아직 남았던데?
아, 사천항공 축제 그게 12월 말쯤에 있는 것 같네요. 맞네요.
10월 말. 예, 10월 말.
네네, 10월 말.
또 뭐 있는 것 같은데.
그렇군요.
축제가 하도 많아가지고.
아, 그렇죠. 어제 또 평사리에서는 그 평사리 문학제 아닙니다.
다녀오셨어요? 아, <laughs> 저도 갈까 말까 하다가 못 갔습니다.
어제 저는 집에 가보니까 빨래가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빨래를 돌리면 <laughs> 1시간 40분이거든요.
<laughs> 빨래 축제.
네, 근데 빨래를 두 번 돌렸어. <laughs>
와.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그래도 뭐 해야 되지 않느냐.
예.
집사람은 피곤하다고 가서 이제 쉬시고 아들이 이제 아빠 우리 캐치볼 하러 갈까요? 그래서 또 가서 캐치볼 야구하고, 예.
많이 모셨군요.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조금 원래 토요일이나 이제 일요일 날 오전에 이렇게 집안일, 그날 이제 대청소하는 날이거든요. 이제 청소 및 정비 시간이잖아요.
아.
군대에서 하는, 그렇죠?
아, 그렇구나.
개인 정비 및 청소 시간인데 토요일 날 우리가 뭐 하느라고 아침에 청소를 안 했지? 토요일 날 뭐 했지? 아무튼 그래서 어제 빨래가 안 돼 있었어. 일단 그래야지 일주일치 입을 옷을 다 해야 되는데 어제 이제 청소를 뒤늦게 어제 했습니다. 어제 10시에 도착해가지고.
저희 집 사람은 부디 오늘 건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잘 안 보지만은 오늘 내용은 절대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실수했나요?
<laughs>
아, <laughs> 죄송합니다. 집안의 평화를 위해서.
어떡해. <laughs> 남자분들은 원성이 자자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죄송합니다. 집에 하는 일이 정해져 있어가지고요. 네.
1등 신랑, 1등 아빠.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못난 신랑인 거죠.
<laughs>
이게 어르신들이 보시면 그렇죠, 그렇죠.
몸으로 때우시는 거예요?
예. 힘이 안 되니까 그냥 청소를 <laughs> 마님 제가 그냥
<laughs> 19금 하지 말라면서 자기가 하고 있어.
아니 내가 뭐라 그랬는데.
비약해서 하죠? <laughs> 그러시오, 기야.
아니 내가 도대체 뭐라 그랬어.
아.
나는 한 발 물러날 테니 앞으로 나아가시오.
아, 우리 올라오면서 군대 얘기했잖아요. 왜냐면 6시 10분쯤 되니까 여기 공조사에서 엄청 큰, 예, 오합지졸의 함성 소리가 그냥 하나도 안 맞더라고요.
네. 아, 예. 훈련병들이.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예, 안 맞.
<laughs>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가 봐요.
다 들어온 다 신병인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저희도 비슷한 시기에 군대 입대했거든요.
예.
제가 10월 2일?
10월 13일.
네네.
예. 13일에 금요일이었는가? 하여튼, 금요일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최악인데요? 아니, 군 육군은 입대가 월요일, 목요일인가 그랬었는데?
아, 그럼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해군이니까 다를 수도 있습니다.
네, 기억에서 지워버렸습니다.
예. 여기 공군도 월요일 날? 아무튼, 네.
아, 월요일 날, 뭐 그 입대하는 날, 그게 요일이 있는가 봐요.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바로 휴일을 주지는 않겠죠. 월요일 이렇게. <laughs> 그렇겠네.
아, 그렇죠. 금요일 날 입대하면 바로 놀아야 되네. 그러니까 월요일일 것 같아요.
예.
왜냐면, 가서 옷 갈아입고, 뭐, 어쩌 좀 뺑뺑이 돌리고, 한 3, 4일 정도 걸리잖아요?
저는 겨울을 세 번인가?
어? 아, 해군이 기니까 3번 날 수도 있겠네요.
아, 네 번, 네 번, 네 번, 93, 94, 90, 96, 96년도에 제대했거든요.
예? 뭔 소리야?
제가 30개월로 들어갔었어요.
아니, 그래도 4번이 된다고요?
근데 29개월 29개월 정도 했을 아닌가?
아니, 29개월이면 따져보세요. 1년이 24개월인데, 2년하고,
93, 4, 94, 5, 90, 우리 맞네. 세 번이네.
네.
죄송합니다.
나는 우리 아버지 세대인 줄 알았어. <laughs> 겨울을 4번, 아니, 겨울을 3번 보내기도 힘들어요. 36개월에도 겨울을 3번 못 보내.
아우, 힘들었어요. 근데.
아니, 우리 아버지 세대가 36개월, 30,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모자를, 아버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니, 거의 순사님을 모시고 지금, 거의 광복군입니다.
죄송합니다.
광복군 지금 겨울을 4번 보내셨대요.
아유, 산소에 약해서.
아니, 만주벌판에서 지금 독립운동 하시다고 오신.
304.
알겠습니다. 아니, 어제 저희가 또 거기에서 아주 뜻깊은 장소를 찾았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예, 예, 그럼요. 그 의병 사진도 올리셨다면요.
그렇죠. 예. 어제 제가 찾아봤습니다. 어제 그 장소를.
그게 고증을 해서 이렇게 드라마를 어느 정도 만든 거라서 그 사진이 실제로 의병들을 찍은 아마 유일한 사진이었다고 이렇게.
네네. 네네. 실제 영국인 기자가 그 당시에 왔었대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아마 그분이 찍으신 사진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거기에 나왔던 역사적인 인물 중에 한 명이 그분은 실제 한 인물이래요. 그 영국인 기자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아, 정말 그분들이 있었기에 저희가 여기 지금 국사봉도 이렇게 올라올 수 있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그러면서 또 죄송합니다. 아직 그 친일의 역사를 청산하지 못해서.
그렇죠. 아이, 청산하지 못해서.
네.
언젠간 청산이 되리라 믿습니다. 예, 예, 해야죠.
네, 해야죠. 해방된 조국에서 다시 만납시다. See you again.
<laughs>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김태리는 못 찾았습니다. 근데.
네, 김태리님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laughs> 그게 딱 우리 8.15 시즌 막 이럴 때 했으면 정말로 더, 예, 난리가 났을 텐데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시즌에 맞춰서 그렇게 했으면, 아, <laughs> 아, 괜찮습니다.
예. 사실 제가 본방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집에서 TV를 잘 안 봐요. 예, 죄송합니다.
그래도 지금이라도 보고 이제 그 역사를 되새기는.
예. 그러니까요. 가끔 이제, 그러니까요. 아, 어제 그걸 봤으면 어제 거기 가서 줄줄이 막 난리가 났을 텐데, 뭐 대화하는데 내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요즘 hot place입니다. Hot place.
네.
예, 그 장소들이 이제 선샤인을 찍었던 장소들이.
그렇죠, 그렇죠. 어제 그래서 거기서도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고 그리고 계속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위까지 안 올라오시고.
스님도 올라오시고.
예, 맞아. 스님이 <laughs> 맞네요, 맞네요.
예,
스님들도 어제 그런 얘기 하신 것 같고.
예, 스님들도 참 항일 활동을 참 많이, 많이 하셨죠.
그럼요, 그럼요.
MZ네들한테도 뭐 다 항일이었네.
그럼요. 승병을 조직하시고.
예, 승병 조직하시고. 예.
그래요.
참 대단한 곳에 다녀왔는데 오늘은 안 보이네요.
그러니까요.
예, 윤석민 <laughs> 선생도 안 보이고 황매산도 안 보이고.
네. 아쉽습니다.
아이고,
아, 지난번에 오신 그분이시네요.
예, 예. 아이고, 오늘은 반팔인가요?
아닙니다. 또 곧 오셨나요?
<laughs> 갖고 오셨네.
네, 그러셨군요.
<laughs> 오늘 조금 쌀쌀해지기 시작하는데.
그래요. 아니, 우린 10분 정도 지났으니까 이제 땀이 식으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윤 선생은 내일 몽고 가고.
어쨌든.
예.
내일 또 출장하신다고요?
네, 출장 때문에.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부지런하신데요. 그래요. 아니, 그러면 내일부터는 저는 또 고민을 해야겠네요. 혼자 올라올 것인지 아니면 집에서 나머지 공부를 할 것인지.
혼자서라도 이 항일 운동을 하면 멀리서 지켜보겠습니다.
항의를 해야 돼요? 아, 이번에 관함식 그 우길 신청기 그것 때문에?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가요?
해야죠. 꾸준히 해야죠. 저는 조만간에 적진 깊숙이 심장에 들어가지고 항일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아, 동경부에 <laughs> 잠입하시겠다고.
<laughs> 도시락 폭탄을 들고 제가 잠입을 하겠습니다.
아니, 벤또, 에끼벤 이런 거 드시는 거 아닙니까?
아, 애끼 먹겠습니다, 그래도.
가서 도시락을 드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아. <laughs> 비싸요. 애끼 먹어야 돼요.
아, 애끼 먹어야 돼요.
안 그러면.
다른 거 이제 도시락 폭탄을 적진
그렇죠. 아니, 거기 또 우메보시가 나오면 그거 잘라서 이렇게 잘 나눠서 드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너무 셔가지고.
씨까지 먹으면 안 됩니다.
아, 그렇죠. <laughs> 이상합니다. <laughs> 의의가 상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아, 부럽습니다.
아유, 아이고.
좋은 시절에 동경부에 폭탄 드시러 가시고. <laughs> 한 분은 몽골에 우리 기마병을 섭외하러 가시고.
<laughs> 요청하러 갔죠, 요청하러.
어제 거기서 얘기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무기를 사주시오. 그러니까 아, 우리 그 기자들은 중립, 양쪽에 다 중립을 지켜야 하고.
예, 예. 러시아제 무기를 사온다고, 몽고로 가겠다고.
예, 그러니까요.
간장 사올 것 같아요.
몽고 환자? 아, 그건 마산 가면 되는데. <laughs>
<laughs> 그렇구나.
근데 조심해야 돼요. 그 사장님이 그 가끔 기사님한테 욕하고 막 이래가지고.
아, 아, 조심해야 되겠구나.
네네.
아, 그 몽고. <laughs> 가끔 가면은 이제 그 몽고를 몇 번 갔다 왔잖아요, 윤 선생이.
네네네.
술을 한 번씩 사와요. 그 몽고 술.
아, 지난번에는 몽고를 갔다 온 게 아니고 그 갔다 오신 분이 몽고술을 선물 받아서 저희가 한번 먹지 않았어요?
아, 그런가? 아니, 갔다 온 것 같은데.
네. 아, 그래요? 갔다 왔다고.
예, 예.
예, 그래요, 그래요.
그 술로 화염병을 만들어야 되겠어. <laughs> 뭐 우리 마시지 말고.
어디다가? 그래서 동경부에다가 던지겠다고?
<laughs> 아이고, 너무 저 황매산 한번 다녀왔더니 이게 이렇게 애국심이 막 넘쳐가지고.
그러네요.
항상 이래야 되는데, 그죠?
큰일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가끔 이제 애국심이 떨어질 때마다 한 번씩 올라가서.
아, 그렇죠. 이 항일의 발자취를 찾아가는 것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면은 뭐 여기 최참판댁을 가도 항일에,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일등호텔 가도 되고.
용리담도 가도 되고.
예.
이제 다들 <clears throat> 그런 데 가보면 이제 흉내 내실 것 같아요. 향수도 사주시고.
아, 향수가 어디 나왔죠?
네?
향수를 사준다는 게 향수가 어디서 나왔죠?
아니, 생각이 난다고. 아니, 왜 이러세요?
<laughs> 아, 죄송.
아, 향수는 요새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죠. 금목서, 그게 샤넬5의 향수잖아요. 요새 한참 꽃이 많이 피었거든요.
아, 아, 그렇구나.
예, 노란색 꽃으로 해서 은은하게 나는.
마릴린 몬로가 제일 좋아했던 샤넬 넘버 5?
네, 그렇다고 하네요.
아, 그렇군요.
네. 근데 뭐 화장품도 잘 안 써서 <laughs> 냄새는 잘 몰라요.
오늘 일찍 내려가셔도 안 돼요? 오늘 50주년 사진 찍으신답니다.
아, 맞아요. 오늘 일찍 일찍 제가 네, 맞아요.
항일운동 사진처럼 <laughs> MBC 50주년 사진.
그럴까요? 아, 그게 나중에 그럼 우리 후손들이 보겠네요.
아, 보죠, 보죠. 그 드라마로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잘 찍어야겠는데, 오늘. 아, 복장을 다들 뭐 양복을 입고 오라고 하시던데.
아, 그래요?
저만 좀 특이하게 <laughs> 한복을 입고 가면. <laughs> 아, 진짜로 항일운동하는 사람으로.
<laughs> 이야, 아유, 아유, 네, 최고인 것 같아요. 한복이 있어요, 근데?
한복 있어요. 제가 결혼할 때 두루마기까지 맞췄는데요.
아, 진짜? 아, 진짜? 모자 빌려드릴까요?
한
<laughs>
번도 입은 적이 없어요. 특히 두루마기는.
그렇죠. 근데 한복이 되게 편하대요.
네.
동생 돌잔치를 지난 토요일 갔다 왔는데, 동생이 한복을 딱 이제 재수 씨랑 입고 왔는데, 걔랑 한복 비슷한데, 근데, 아, 불편할 것 같아서 이게 물어봤는데, 아, 엄청 편하대요.
네네. 네네. 아, 그거는 개량 한복 아닌가요? 네. 네. 아, 저는 좀 불편하던데 너무 펄럭거려가지고.
예. 아, 그 불편할 때 산 거. 요즘 사는 거는 다 편하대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면은 경복궁이나 뭐 전주나 지금 한복 지금 그 붐이 일어나가지고 그 일본 가면 그렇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교토나 이런 데 가면 뭐야 일본 기모노 입고 막 사진 찍고 이렇게 하는데, 네, 근데
아, 그렇죠. 그런 관광 프로그램들이 있죠. 우리도 최근에 그 진주도 한번 했었는데, 이제 서울에서도 좀 이제 지으질보에서 문제를 제기한 게 그게 무슨 한복이냐.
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한복 문화를 퇴색시키고 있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글을 썼는데, 그러니까 일부에서는 정말 한복 전통 복식은 아니거든요.
아니더라도 한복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뭐 그렇지요.
저는 보기 좋던데.
저도 동감하는데 지읒 일보가 예, 그 우리 한국 뭐 이렇게 전통 문화에 대한 조금 거부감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렇다면은, 예. 아, 그럼 거기는 기모노를 입고 하는 걸 오히려 선망할 것 같은데요?
약간 그럴 수도 있어요. 어이구, 이거 막말 <laughs> 막 던진다, 이거 큰일 났다.
근데 지읒일보가 어딘지 모르잖아.
예? 아, 그렇구나.
네네.
아,
아니, 거기 지읒일보가 아니고 시로 시작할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시다, 시다.
아,
<laughs> 아, 맞네, 시다. 뭐지? 물어봐야겠네. 시일 것 같은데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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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다, 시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찌됐든 그 우리나라 한복 문화를 저는 그렇게라도 좀 이렇게 좀 활발하게 만들어가지고 계속 이어나가기를 저는 바라는 사람의 한 명으로서 아, 그 주장에 대한 격하게 반대합니다.
네. 네. 진주성에서도 이번에 한복을 대여해주고 이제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뭐 좋죠.
네.
예, 좋죠. 이쁘죠. 얼마나 좋아요. 그것도 외국인이 입어도 이뻐요.
네네. 저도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우리 아들이 하지 말자고.
예.
아빠 왜 그래? <laughs> 대신 우리 시의원들이 그걸 다 입고 이제 그날 행사에 참석하셨어요. 보기 좋았습니다.
아, 좋죠, 좋죠.
20벌, 그러니까 21분이시죠. 21분이 다 한복을 입고 딱 나란히 기념 촬영도 하시고 행사에 참여하시니까 보기 좋더라고요.
예. 아우, 좋아요, 좋아요. 훌륭합니다. 아, 그런 시의원이 계시네.
아, 그러니까 21분이 다.
생각이 깨신, 아, 21분이 다요?
네네. 네네, 21분이 다.
아, 누가 제안하셨는지 참 괜찮은 제안하셨네.
단체로. 비용은 누가 내셨는지 저는 더 궁금한데요.
오래간만에. 아,
누가 한 분이 쏘셨을까요?
저희가 냈겠죠?
누가요?
저희가 시민들의 세금으로.
아, 시민들이 세금, 아니, 한 분이 쐈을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닌가?
아, 오늘 제가 사겠습니다.
아, 제가 빌렸는가?
아, 한번 알아봐야겠는데요.
<laughs> 아, 훌륭한 생각입니다.
그래요.
어찌됐든, 예, 한복을 좀 발전시키.
그래서 오늘 한복 입고 가요, 말아요.
<laughs> 저는 한번 모두가 yes 할 때 no를 외치는.
그래요.
<laughs>
또 징계위원회 갈 것 같은데. <laughs> 제 또 블락. 아, 제가, 그러니까, 어?
양복 입으라 했잖아.
아니, 입을 할 때 안 입고 말이야.
그거 보셨잖아요. 고종황제 거기 어전에서 한쪽은 양복하고 한쪽은 탁 한복하고, 저는 한복이 탁 너무 이게, 예, 보기 좋던데.
네네. 그렇죠, 그렇죠. 한복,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전화, 뭐, 아라싸에 <laughs> 지원을 요청하시는 게.
한번 도전해 보시죠. 알았어, 알았어.
<laughs>
<laughs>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그럼 우리 아라싸 가는 겁니까? 알겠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부담스러운 도전인데요. 이게 정말로. <laughs> 제 인생이 걸려있는. 아니, 회사에서 왕따 당할 수도 있어. 제 이상해. 아침에 지금 여기 산에 올라와서 하는 것도 이상한데, 제 비정상인가 봐.
<laughs> 정상회담인데 비정상.
그러니까, 아, 참. 아, 사실 이거 우리 하는 것도 다들 정상회담이라고 우리가 주장하지만, 이게 정상이니까 정상회담인 거지, 완전 비정상이에요. 아침마다 올라와서.
알겠습니다.
아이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월요일입니다. 예.
아, 밝은 데서 인사하죠?
아, 그럴까요?
한 바퀴 돌고.
또 조명 받아서, 아이고, 그러네요.
예.
아, 뒤에 아까 손님이 와 계시니까 저희가 조금, 예.
그렇죠, 그렇죠. 부담스러웠습니다. 우리
네, 그래요. 웃고 떠들어야 되는데.
항일운동 재조명 받아야 됩니다. 이제 조명 받는 것처럼.
아, 그래서 저희가 말도 좀 조심스럽다고. 이분이 또 이제 항일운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요. 자, 제 초소도 있고, 지금. 예.
우리 독립운동자들이 잘 살 수 있는 세상을 한번.
네, 그러니까요.
<laughs>
맞는 말입니다, 진짜. 3대가 멸하다니요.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요.
뭐, 그러니까요.
독립운동 하면은 3대가, 예. 지금 쪽방에서 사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친일을 하면은 다 잘 살아.
정말. 그러니까 3대가 잘 살아요.
아유,
네. 그러지 맙시다.
그러지 맙시다.
네.
자, 우리 또 맞춰서 인사하죠.
네네.
네, 좋은 하루 되시고, 네, 한마디 하시고, 인사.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하루 잘 보내십시오.
잘 보내십시오. 맞았어요?
맞은 것 같아요.